Mom! Mom! Where are you?
루마니아다.
유럽의 동남부 발칸반도에 위치한 공화국으로 한반도만한 크기의 땅에 약 이천이백만 명의 인구가 거주하는 루마니아. 체조 요정 나디아 코마네치를 배출한 나라이자 독재자 차우셰스쿠가 폭정을 펼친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무엇보다도 루마니아를 유명하게 한 것은 드라큘라다. 천팔백구십칠 년 브람 스토커의 소설에서 처음 등장한 드라큘라는 십오 세기 루마니아 발라히아 공국의 영주였던 블라드 삼 세를 모델로 했다는 주장이 정설처럼 전해지고 있는데, 블라드 삼 세는 피를 보는 것을 좋아한 데다 무엇보다도 죄인이나 전쟁 포로를 뾰족하고 기다란 장대를 이용해 죽이는 잔혹한 처형 방법으로 악명이 높았고, 이에 블라드 삼 세의 거주지로 알려진 브란성은 수많은 유령들이 나타나는 곳으로 유명하다.
그런데 브란성 외에도 루마니아에는 유령이 나타나는 곳이 한둘이 아니다. 먼저 루마니아 캄피나에 위치한 이울리아 하스데우성. 둥글고 낮은 세 개의 탑이 이어져 마치 동화에 나오는 것처럼 낭만적인 분위기를 풍기는 이 성은 천팔백구십육 년 유명 저술가 보잔 하스데우가 병으로 사망한 딸 이울리아의 이름을 붙여 완성한 것으로, 딸을 그리워한 나머지 성 안의 밀실에서 딸의 영혼을 불러내는 의식을 치르곤 했는데,
Julia, my child, you came back to me.
그 후 이 성에서 딸 이울리아의 유령이 계속 목격된다는 것이다. 그런가 하면
이천칠 년 영국에서 방영된 Most Haunted Live, 이천십삼 년 미국의 고스트 어드벤처 등 전 세계의 언론에 등장한 곳도 있다. 바로 루마니아 후네도 아래에 위치한 코르빈 성으로
I found the well. So you're going to release me as you promised?
You must be fool to believe me. You're going to be executed.
What?
십오 세기경 이 성에 갇혀있던 터키 출신의 죄수가 우물을 찾아내면 사면을 받을 수 있다는 약속에 무려 십오 년에 걸쳐 우물을 파내지만 교도관의 배신으로 결국 사형을 당하는 일이 있었는데, 사형 첫날 밤 분노에 찬 죄수가 저주의 말을 벽에 새긴 이후
Did you see that? Someone is definitely showed up and passed through the columns. Let me go check.
코르빈 성에서 당시의 죄수복을 입은 유령이 속속 목격된다는 것이다. 이렇듯 루마니아 곳곳에는 ghost spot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이곳을 빼놓을 수 없다.
Oh, look. Oh my God. Look at this. I'm so beautiful. Where are you, dear? Answer me.
천구백 년대 초 엄마와 함께 어느 숲을 산책하던 소녀가 감쪽같이 사라지는 사건이 발생한다.
Why should we come here? <laughs> I didn't know She will disappear like that.
그런데 그 숲에서의 실종 사건은 소녀가 처음이 아니었다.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 소녀가 사라진 숲은 루마니아 클루주나포카시의 서쪽에 위치한 호이아 바치우 숲으로 축구장 삼백 개를 모아놓은 거대한 땅 위에 한가운데 벌판을 제외하고 알파벳 C 모양으로 휘어진 나무들이 자라고 있어 보기만 해도 기괴함이 느껴지는 데다 이곳의 토양이 매우 독성이 강한 탓에 어떤 동물도 살아남지 못한다는 사실 때문에 오래전부터 사람들에게 공포의 대상이었다. 특히 호이아 바치오 숲이란 이름이 오래전 이곳에서 사라진 양치기의 이름에서 따왔을 정도로 이 숲에서 사람들이 소리 소문 없이 실종되는 일이 자주 발생했는데, 이에 이 숲을 일컬어 루마니아의 버뮤다 삼각지대라고 부를 정도였다. 뿐만 아니라
Who's there?
이곳은 세계에서 가장 많은 유령이 살고 있는 곳으로도 널리 알려져 있는데, 이에 전 세계의 전문가들이 호이아 바치오 숲에서 벌어지는 알 수 없는 일들의 원인을 밝히기 위해 이곳을 찾아왔고 다양한 추측이 제기된다.
I'm sure it's the doing of aliens. As you know, there's been many U F O sightings in the forest.
첫째로 이 모든 것이 외계인 때문이라는 것이다. 천구백육십팔 년 식물학자 알렉산드르 시프트와 군인 에밀 바네아가 각각 호이아 바치우 숲에서 유에프오로 추정되는 비행물체를 발견했고, 그 이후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유에프오를 목격했다고 주장하는, 이에 호이아 바치우 숲이 외계인들의 집결지이며 따라서 외계인들에게 납치되어 실종되거나 정체를 알 수 없는 존재들이 목격된다는 것이다.
I have a different theory. I believe the Hoia Forest is a portal to another dimension.
또 다른 일각에서는 이 숲이 다른 차원으로 향하는 입구라고 주장한다.
실제로 이 숲을 찾은 사람들 중에서 나침반이나 카메라와 같은 장비들이 갑자기 고장이 나는 경험을 한 경우가 많고, 실종된 사람들의 행방을 찾을 수 없거나 혹은 숲속에서 사망한 채 발견되더라도 마치 다른 곳에서 살다 온 듯 아무런 상처도 없이 깨끗하다는 점에서 이 숲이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어 다른 차원의 세계로 통하는 입구가 분명하다는 것인데, 그 밖에도 십오 세기 이곳에서 억울한 죽음을 당한 농부들이 유령이 되어 사람들을 납치해간다는 설 등 다양한 이야기가 들려오는 가운데 뜻밖의 주장이 제기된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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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Strange things have been happening in the Hoia forest because of Dracula, Vlad the Third.
이 모든 일들이 바로 드라큘라의 실제 모델인 블라드 삼 세 때문이라는 것이다. 기록에 따르면 블라드 삼 세는 천사백칠십육 년 한 귀족으로부터 배반을 당해 숨을 거두지만 그가 어디에서 사망했고 그의 시신이 어디에 묻혔는지는 지금까지도 정확히 알려져 있지 않은데,
Based on Vlad the Third's path, it's very likely that he's been killed in the forest.
루마니아 역사가들의 조사 결과 블라드 삼 세가 호이아 바치우 숲에서 숨을 거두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다. 그리고 실제로 천구백오십 년대 이 숲을 순찰하던 경찰이 블라드 삼 세의 유령을 목격했다는 기록이 발견되는 등 호이아 바치우 숲에서 블라드 삼 세를 봤다는 목격담이 속속 이어지자
Oh, Vlad third.
Uh, I'll live forever as I'm immortal. And this place will be cursed forever. Uh.
이 숲에서 일어나는 미스터리한 현상들이 블라드 삼 세가 이곳에서 숨을 거두면서 저주를 내렸기 때문이라는 것인데, 그렇다면 정말 호이아 바치우 숲에서 벌어지는 이상한 일들은 블라드 삼 세의 저주 때문인 것일까?
그러던 어느 날
Mom?
Oh my God, you're back. I can't believe it.
놀랍게도 호이아 바치우 숲에서 사라졌던 소녀가 오 년 만에 집으로 돌아온다. 소녀는 실종 당시와 똑같은 옷을 입고 상처 하나 없는 깨끗한 상태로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보였는데, 이에 사람들은 호이아 바치우 숲에 관한 수수께끼가 드디어 풀릴 거라 기대한다.
Dear, where have you been? What did you do? Tell Mom everything.
I don't know, Mom.
그러나 이상하게도 소녀는 실종 당시는 물론 그 후의 일조차 전혀 기억하지 못했고, 결국 호이아 바치우 숲의 비밀은 끝내 풀리지 않은 채 미스터리로 남아있다.
드라큘라의 나라 루마니아에 위치한 수많은 ghost spot들. 그중 호이아 바치우 숲은 전 세계의 미스터리 마니아들로 붐비고 있는데, 지금도 이곳에서는 사람들이 메스꺼, 어지러움, 구토 증세를 보이거나 알 수 없는 화상 흉터가 생기는 등 이상한 일들을 겪는다고 한다.